초보 주식투자자 이건 모르면 99% 실패. 가장 중요한 5가지 원칙. 주식 초보자 여러분 이건 모르면 투자 시작도 하지 마세요. 실패를 막는 5가지 핵심 원칙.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 하세요. 잃어도 되는 여윳돈으로만 투자해야 합니다. 생활비는 절대로 손대지 마세요. 둘째, 감정적인 뇌동매매를 경계하세요. 공포와 탐욕을 이기려면 매수 전 손절 기준을 숫자로 정하고 무조건 지키세요. 셋째 잦은 단타는 독입니다. 초보자는 짧은 시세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의 가치를 보고 기다려야 합니다. 넷째 꾸준히 공부하고 복귀하세요. 투자는 운이 아닙니다. 매매일지를 쓰며 나의 실수와 성공을 기록하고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다섯째 소문이나 맹신은 금물입니다. 누가 그렇다더라는 말은 무시하세요. 스스로 분석하고 납득한 기업에만 투자하세요. 이 다섯 가지 원칙이 당신의 투자 생명을 지켜줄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